주산전나 행복은 작은 것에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자, 안랩 살짝 눌렸네 보면 우리 철수형 빨리 빨리 보면 뭐라도 해야지 보면 철수형 뭐 하는 거야 보면. 자, 총리 안 해. 왜 철수형이 총리를 안 하는 거야? 총리를 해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안철수 대통령 인수위원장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국무총리직을 맡지 않겠다는 뜻을 전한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러면 아니 국무총리를 해야지 보면 또 안 한다 그래갖고 우리가 또 그러네 보면. 아, 철수형 진짜 왜 그런지 몰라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되는데, 예, 뭐 다시 또 다시 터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면 안 위원장이 이날 인수위 기자회견을 통해서 집정 내각에 참여해라, 좀 참여해라 보면. 아, 지금 안랩이 주가가 좀 다시 누르잖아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가 뭐 굉장히 또 세게 갔습니다. 그러다가 또 눌려주고 있는데, 근데 형들아, 이게 사람의 마음은 또 아무도 또 모르죠. 그래서 철수 형이 또 철수한다니까 또 땅하네. 그래서 자, 시가총액이 1조 1000억 이상, 이런 부분. 외국인들 보유가 30.99, 액면가가 500원임. 이런 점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자산과 미래에셋, KB 뭐 이렇게 되겠고요. 철수형이 28.57이 되는 이런 어떤 점이 되겠고, 그래서 1995년 3월 15일에 이렇게 설립됐고요. 2001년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상장했고, 글로벌 통합 보안 기업으로서 컨설팅과 솔루션 관제에서 security life cycle 상의 기술과 서비스를 자체 역량을 이렇게 제공하는 유일한 통합 보안 업체, 이런 부분. 그래서 계열 회사를 통해서 일본의 경우 모바일 솔루션 집중적으로 전개하는, 그래서 중국의 수많은 제조업체의 산재가 있어서 생산 라인 보안과 네트워크 보안에 주력하고 있는 이런 어떤 부분, 좋지요. 그래서 매출액이 1670억, 1782억 원, 2073억 원 되는, 영업이익이 184억 원, 200억, 229억 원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당기순이익이 191억 원, 185억 원, 420억 되는, 그래서 자본총계가 또 늘어나, 뭐 재무제표는 괜찮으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작은 행복, 우리가 주식시장에 참여할 수 있다는 행복, 이런 행복을 좀 느껴야 되겠죠. 그래서 부채 적고 유불도 많으니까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보면 뭐 우리 시장은 뭐 결국엔 또 강력한 모습으로 또 잘 나갈 수 있는 모습 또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뭐 미증시도 올랐으니까 미증시도 또 이렇게 오르면서 이런 부분 다우지수 0.40 다우지수가 오른 겁니다. 나스닥은 좀 떨어졌어 보면 그렇게 뭐 떨어질 수도 있지 보면. 그렇게 해서 서서히 뭐 연준이 뭐 아니 어느새 자꾸만 연준이 자꾸만 그렇게 하네요 보면 정말 빡세게 좀 금리 인상하는. 그래서 연준발 국채금리 폭등의 증시가 약세. 그래서 10년 금리 2.7 돌파하면 3년 내 최고이다. 그래서 장기 국채금리 3%대 돌파하는 시간 문제고 애플 등 주요 빅테크 일제히 하락하면 소화할 재료는 많다라는 당분간 박스권이다. 그래서 미국 뉴욕 증시가 혼조를 보였고요. 연준의 가파른 긴축 공포 속에 국채금리가 폭등하면서 주요 기술주 중심으로 약세를 보인 이런 어떤 부분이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10년 국채금리가 2.7 돌파하는 이런 점에서 자 보면 마켓 포인트에 따르면 이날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블루칩을 모아놓은 다우존스에 대한 부분 0.4 이런 부분. 반면에 대형주 중심의 S&P 500이 뭐 이렇게 기술주에 대한 부분. 그래서 뉴욕 증시를 지배하는 건 여전히 긴축의 공포. Oh my god. 긴축 너무 무서워. 이런 부분은 있죠. 그래서 이날 뉴욕 채권 시장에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장중 2.730%까지 치솟았던. 그래서 지난해 2019년 3월 이후 3년 만에 가장 어떤 높은 수치를 보이는. 그래서 미국 10년물 국채 물량이 많은 글로벌 장기 시장금리 벤치마켓이 되는 이런 부분에서 10년물 금리 흐름에 따라서 주택담보대출 주요 금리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날 대부분 만기 구간에 걸쳐서 국채금리가 상승했는데 3년물의 경우 8bp 이렇게 이상 급등하면서 2.745%까지 상승한 이런 어떤 점. 그래서 금리가 치솟은 건 시장의 연준 긴축 가격 매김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또 이런 부분은 다 뭐 다시 일어날 수 있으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보면 연들아 커피 한잔 하시고. 아, 우리 시장 좀 좋아져야 되는데.
아니 철수형 진짜 너무하네 보면. 철수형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철수형이 또 그러냐 보면. 그런 어떤 부분. 근데 뭐 보면 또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북한 애들은 뭐 도발한다 도발한다 하는데 뭐 어떻게 도발하는가 모르겠죠. 자, 미국 국방부 북한 위협 대응의 훈련이나 준비 태세를 조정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긴장도를 더 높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북한 지도부가 위협적인 발언 등을 한 것은 미국이 필요에 따라 태세를 계속 조정하고 한국과의 훈련이나 준비 태세를 분명히 조정하려는 이유다. 그래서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북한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보느냐의 질문에 모든 훈련은 준비 태세에서 향상을 의미하는 것으로 메시지를 보는 거에 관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는 동맹국이 한국에 대한 약속이다 보면, 예, 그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뭐 이렇게 했는데, 예, 현들아, 요 부분 뭘까요? <laughs> 자, 깐부 아니었나? 북한 경비정이 중국 어선을 침몰시켰다. 그래서 북한과 중국은 혈맹이라고 불린다. 요런 점. 그런데 현들아, 자, 보면 정확히 8년 전 서해 북한 측 해역에서 불법 조업 중이던 중국 어선이 북한 경비정의 포격에 침몰한 사건이 발생한. 이거 옛날 얘기구나. 보면. 뭐 옛날 얘기야 뭐. 다 지나간 건데 뭐. 지나간 거는 지나간 대로 소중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보면 안랩 형들아 월봉 보면 한 번씩 하다가 이렇게 터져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다가 지금 눌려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나와주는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형들아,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밀 쿠에 형이 얘기했던 요점, 해야 할 일은 늘 쉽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게 된다. 그렇죠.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면 좀 그렇죠. 편안하게 주식도 좀 편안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하면 필요한 것에 10배, 20배의 힘이 쓰게 된다. 이것은 낭비다. 쉽게 쉽게 생각하는 이런 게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피터 리치 형이 말해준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가치를 결정하는 무엇인가 오늘보다 내일의 가치가 올라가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가치는 항상 승리한다. 주식은 복권이 아니라 회사의 일부에 대한 소유권이다. 그렇죠. 회사는 또 뭐 기업에 투자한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안랩이 뭐 재무제표가 또 좋으니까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안철수 형이 이제 또 대선 뭐 지지율 뭐 그런 부분이 나오면서 뭐 1등 하면 또 oh my god 굉장히 잘 나간다 뭐 이런 부분에서 또 수급에 대한 부분 몰릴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추가에 있어서 하단선에서 음봉의 하단선에서 양선으로 거래량 터져주는, 그러면서 슈팅 눌려주다가 형들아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역전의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 또 다시 좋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 5주선에 요 정도는 다시 한번 저점에서 어이구 올라올 수 있겠죠. 일봉에 대한 부분 뭐 세게 잠시 이렇게 되는데, 아니 이제 차기 대선 후보 빨리빨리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뭐 우리 철수 형이 또 좋은 어떤 득표율을 보이면 주가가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현들아 지지라인선과 상단선과 돌파와 돌파, 재돌파에 대한 이런 부분을 또 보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겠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